함백산 기슭엔 과거 탄광촌으로 번성했던 만항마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름이면 야생화가, 겨울이면 눈꽃이 활짝 피어서 사시사철 꽃피는 마을로 유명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어디서 나오시는 길이에요?
아, 여기 하우스.
아, 비닐하우스에서요?
예. 왜 그러시는데요?
아, 저희 서울 KBS에서 마을 좀 촬영하러 왔어요.
아, 마을요.
예, 예.
동네. 예.
마을이 꽤 높은 곳에 있는데 마을 주민분들은 눈에 많이 안 띄네요.
예. 아, 요 동네가 요 밑에 있으니까 여기요.
예.
근데 겨울이라 가지고 나오지가 않죠. 주로 이제 노인네들이 많이 살거든요.
예.
젊은 사람들이 없고.
어르신을 따라 마을로 내려가 봤습니다.
아, 저 밖으로 갔네. 저 전부 다 모여있네. 예.
조금 이따 두부 잡수러 오세요.
예, 요 두부 한다면서요.
예.
그래가지고, 두부 좀 얻어먹을까 하고.
만항마을에 겨울이 찾아오면 주민들이 함께 두부를 만들고 나눠 먹는 게 일상이랍니다.
그 두부를 이렇게 직접 콩을 갈아서 직접 만드세요?
예. 예. 이래 갈아가지고 이제 이래 하면 더 맛있고 두부가.
그렇겠네요, 어머니.
예. 예, 이래 두부를 해갖고 여럿이서 이래 나눠 먹으면은 좋잖아요.
예. 아, 진짜 맛있겠어요, 근데 두부가.
예. 예. 맛있어요.
저도 다 농사 지으신 거 아닐까요, 콩?
콩이 농사짓는.
마을 사람들 대부분이 탄광촌 시절부터 동고동락해온 사이라고 합니다.
아니, 마을 주민들 다 나오셨나 봐요, 여기.
아직은 다 안 나왔어요.
네. 아니, 몇 분이나 사시는데요, 여기는?
여기가 한 40가구 정도 되는데요.
예.
그리고 뭐 거의 다 40가구에 다 사는 편이죠, 사람들이.
그럼, 아, 그래요? 예전에는 좀 많이 살았어요, 그러면?
예전에는 여기 뭐 강산 잘 돌아가고 할 때는 여기 한 300가구가 됐어요.
예.
600, 650가구, 아, 그 정도 됐었어.
650가구요?
저쪽으로 사태. 그래서 삼척 탄자가 여기하고는 고안보다가 여기가 더 잘 돌아갔어요, 옛날에는.
네. 아, 예전에 사람 많았겠군요.
예, 옛날에는 식육점도 2개 있고 짜장면집도 2개 있고 마누라 없이 살아도 장화 없이는 못 산다라는 동네였어요.
네.
<laughs> 예?
아, 그건 왜요, 어머니?
아니 검은 게 탄이 막 왼다지 다 막 가면 오면 탄들이 많으니까.
예. 예. 네, 아.
예.
검은 탄가루가 날리고 사람들로 북적이던 탄광촌은 이제 고즈넉한 시골 마을이 됐습니다. 마을 안으로 더 들어가 보니 하나 둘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안에서 뭐 꺼내 가지고 오시는 길이에요?
이거 약초인데, 예, 약초 이거 울려서 이제 손님들, 예약 손님들 이제 점심 준비하느라고요.
아, 마을에서 식당 운영하세요?
예, 예.
아, 여기가 식당이에요?
예, 예.
아,
이렇게 높고 인적 드문 마을에도 식당이 다 있네요.
점심 손님 준비하고 계셨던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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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요. 12시 손님이요.
마을이 조용한데 이렇게 외진 곳에 손님이 있어요, 이 시간에?
아, 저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다 찾아오셔요.
아, 그래요?
예, 예. 나 바쁘니까 좀 이것 좀.
아, 예, 알겠습니다.
전라도 출신 아내의 손맛을 믿고 차린 닭백숙 집이라는데요. 광부들이 목에 낀 탄가루를 씻어내기 위해 닭백숙을 즐겨 먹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디서 들어오셨어요?
저기 우리가 다 수원이요.
경기도 수원?
예.
멀리서 내려오셨네요?
예.
닭백숙 하나를 먹기 위해 이 먼 곳까지 올 일인가 싶은데요. 가족들 모두 이 마을에 추억이 있어서라고 합니다.
옛날에 우리 여기서 살다가 이사 갔어요.
아, 고향이 어디세요? 고안이세요?
예.
아, 고향 떠나신 지 얼마나 되셨는데요?
한 30년 됐어요.
아, 오래되셨네.
예.
우리가 벌써 30년 됐어?
90년대에 올라갔어요.
그렇게 오래됐나?
그때하고 좀 많이 바뀌었어요? 어때요, 동네가?
많이 바뀌었어요, 아주.
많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어요, 어르신?
아주 그 전에 옛날 그때는 광산촌이었는데 지금 확 바꿔진 거예요.
네.
진짜 그거 생각난다. 미술 시간에 그림 그리라 그러면은 물을 꺼멓게 그렸어요. 까만색이었어. 그때는 여기 물 자체 강이고 뭐, 아 저기 동네 뭐 또랑이고 뭐고 다 물이었 저기 검은색이었잖아요.
개천 그리는데.
예.
여기서 태어나고 자란 성원 씨의 아버지도 광부였습니다.
어릴 적 기억에 아버님 모습 기억나는 것 좀 있어요?
나죠. 지금 저게 지금 아버지가 옛날에 탄광 다닐 때 내가 갖고 있는데 이걸 지금 보시면은 저 지금 한 7, 80 넘으신 분들은 이걸 아실 거예요. 간드레라고. 이게 예, 간드레인데 여기다가 물을 넣고 요 밑에다가 이제 까바이트를 넣어요.
이름이 간드레예요?
그래갖고 이제 탄광 이렇게 매달아 가지고 이렇게 불을 켜고 석탄을 파고 그랬죠. 이게.
성원 씨도 광부로 일하다가 열흘 만에 그만뒀다는데요.
19살 때 올라갔죠.
아,
올라갔다가 이제 이거 내려온 지가 10년 됐죠. 산에 석탄 파다가 이게 불이 무너지면서 부러지면서 그게 갇혀가지고 그래 돌아가셨어요.
네. 누가요?
우리 선배가요.
네.
그래가지고 야, 이거 도저히 못 해먹겠다 이래 그때 막 그냥 서울로 도망가 버렸죠.
아.
광부였던 아버지의 뒤를 잇기엔 광산에서의 기억이 너무 어두웠습니다. 하지만 서울에서의 생활도 쉽진 않았죠. 결국 지독하게 벗어나고 싶었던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도시에서 살다가 오신 거잖아요.
그렇죠.
도시에서 살다가 여기 시골 와서 사는 느낌은 어때요?
좋아요. 공기 좋고.
예.
나는 안 좋은데요.
어, 뭐가 좋지.
갇혀 있어가지고. 갇혀 있어가지고.
아, 마을에 갇혀 있는 느낌이세요? 지내시면서?
야, 도시에 있으면은 시험 매운 맛이지. 뭐가 좋냐? 아니, 살면서 남을 비우고 살으면 좋아요.
음, 음,
말이 하나 더 보려고 애쓰고 이러면은 스트레스 받고 그냥 되는 대로 살고 이러면은 좋죠.
네. 음.
뭐 공기 좋은 데서.